네.
괜, 빨리 괜찮다고 말해주세요. 걱정하실 것 같은데.
괜찮아요.
<laughs>
<laughs> 저희 이제 네 곡 하고 이제 마지막 곡만 남았는데요. 마지막에도 응원을 부탁드리고 싶은데 한번 해볼까요?
네네. 좋아요.
좋습니다. 이것도 정말 정말 쉬운데 저희 제목 그대로 박자에 맞춰서 외쳐주시면 됩니다. 한번 연습해볼까요?
네. 핀볼을 계속 외쳐주시면 됩니다. 또 난 holding back now, now I'm playing pinball, pinball, pinball. It's like an arcade.
한 번 더 나옵니다, 여러분.
들뜬 내 맘이 너에게 닿기 전 Now got me going playing pinball, pinball, pinball. 네.
어때, 쉽죠? 그러면 핀볼만 이렇게 크게 외쳐주시면 되니까 저 바로 시작할까요?
네.
네.
네, 지금 들, 지금 들리는 빗소리보다 더 크게 해주실 거죠?
짱짱!
<laughs> 바로 가봅시다.